Ain't no but it goes so fast. All tied up like a captive.
천천히 해봐.
I'm onto you. Used to
2층 낙하 하나. 하나 더.
rainbows
다 다운.
I haven't felt this in ages, and I'm
어디?
You're making me stronger, making me stronger.
잡았어.
아니. You're making me stronger.
내 바로 앞에. 하나 기절. 그 뒤에서 하나 푸시 오고 있다. 내 왼쪽에 하나 더 뛴다. 하나 더 기절. 하나 기절. 둘 기절. 하나 찾았다. 잡고 먹어야 되겠다. 애들 뛴다 뛴다. 한 대 one hit. 하나 기절. 둘 더. 하나 더 기절. 하나 기절. 하나 더 기절. 다 컷. 뭐야, 오른쪽 끝에는 뭐야? 기절. 하나 찾았어. 하나 기절이야. 그 왼쪽에 하나 더. 하나 더 기절. 올라왔다 올라왔다. 꺾는다. 하나 기절. 다 잡았어. 형 오른쪽. 기절. 하나 더. 둘 기절. 바로 죽네. 하나 더. 와! 많이 있어. 기다려. 너 one stack이지? 기절.
람 남다. 대피죠. 얘네 3명? 끝. 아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앞바위, 앞바위. 후! GG!